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프리티걸로 방송을 할게요. 제목은 현학습인데요. 현장학습을 줄여 말할 거예요. 그럼 시작! 고! 잘 잤다. 아! 맞다. 오늘 처음으로 현채 가지? 빨리 빨리 준비하고 가야지. 네. 오는 길에 염색했는데 이쁜가? 궁금하네. 일단 빨리 가야겠다. 자, 조용. 오늘은 바다로 가니 갈아입으랄까? 수영복은 들고 왔겠지? 눈에 눈에. 그럼 이제 곧 갈 거니까 준비해. 잠시 후. 야, 완전 기대. 야또 완전 기대돼. 잠시 후. 아, 머리 엉클렸네. 그래도 놀아야겠다. 아, 마웅나 같이 놀자. 어, 그래, 보은아. 얼른 가서 같이 하자. 1시간 후. 얘들아, 밥 먹자. 1시간 후. 아, 구체적으로는 급식 먹고 난 후. 자, 이제 놀거라. 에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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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은이도 한다고 했어? 많을수록 좋지 뭐. 1시간 후. 벌써 끝나다니 아쉽다. 계속 끝나니 아쉽다. 그래도 계속 거기 있을 순 없잖아. 집으로 들어옴. 저녁이 된 후. 씻고 옷 갈아입으니 좋다. 역시 씻고 옷 갈아입는 건 좋은 일이야. 저녁이 된 후. 이제 자야지.
좋은 꿈 꾸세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첫 작이라 많이 이건 아니고 첫 작이라 많이 부족해도 재밌게 봐줬으면 하네요. 그럼 안녕!